안녕하세요. 쏘잉스타입니다. 오늘은 일제 수용성 연필 초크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라인을 그린 후에 물을 뿌리거나 세탁을 하면 지워지는 수용성 연필 초크로 연필처럼 깎아서 좀 더 세밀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핑크, 블루, 화이트 세 가지 색상이 있어요. 사용 후엔 캡을 이용해 안전하게 보관해주세요. 길이는 약 12cm, 두께는 약 9mm로 두꺼운 편이에요. 이렇게 일제 수용성 연필 초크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어요. 원단에 굉장히 잘 그려지고 액체형 초크펜보다 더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초크펜이에요. 여기까지 알아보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상품으로 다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